안녕하십니까, 거미건설 한비호입니다. 오늘은 저 너머 양산에 지금 공사 시행을 하러 왔는데요. 아주 오랫동안 방수를 전혀 안 했죠. 전혀 안 해서 항상 방수의 중요한 포인트가 바닥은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바닥하고 이 대슬이 만나는 점이 항상 중요하다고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가 많이 남겨드렸는데요. 여기도 아마 여기는 벌써 이렇게 부식이 진행이 상당히 많이 됐죠. 많이 됐고, 그 다음에 요 와이어메쉬가 저기 보이는데요. 보면은 비가 새니까 그냥 업자들이 와가지고 와이어메쉬 놓고 미장밥으로, 물론 그러면 한 일 년은 가겠죠. 에이에스는 일 년, 일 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지나면 되다 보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대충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지금까지 잘 버텨줬는데요. 계속 우레탄으로 이렇게 계단도 덧방덧방 하다 보니까 지금 저렇게 슬라브 바닥 쪽하고 탈분리가 전부 다 됐죠. 자, 오늘도 역시 이 현장은 우리 안이사가 책임을 지고 책임 완벽 시공을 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차이가 많죠. 지금 면갈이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그 시트 방수라 하더라도 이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자, 이렇게 갈고 또 세척을 하겠죠. 근데 안 갈고 이 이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덮어도 뭐 괜찮습니다. 그러나 수명이 짧다라는 거. 완벽 시공을 하게 되면 수십 년이 가도 한 번씩 코팅만 해주면은 문제가 없다라는 거. 그래서 전초적인 모양도 좋고 색깔 내는 것도 좋지만은 기초적인 기초공사가 가장, 가장 중요하다고 늘 말씀드린 겁니다. 여기 보면 대슬이 자체도 그렇고 계단 쪽이죠. 계단 쪽도 보면은 전부 다 물이 다 탔습니다. 물이 타고 여기는 벌써 밥이 덧방덧방을 하다 보니까 엉망진창이죠. 그리고 밑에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외벽 자체도 전부 다 떠 있습니다. 이렇게 떠 있어서 시트 방수를 바닥 방수를 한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. 저기는 이제 물이 계속 타다 보니까 크랙이 있죠. 크랙이가 있고 바닥을 시트 방수를 했다 해서 그게 그걸로 방수가 끝나는 거는 아닙니다. 항상 이 외벽도 외벽하고 바닥하고 일치가 돼야 되지 않나, 항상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죠. 여기도 보면 지금 외벽이 방수층이 이렇게 다 터졌습니다.
자, 오늘 여기에도 날은 지금 거의 체감온도가 사십 도를 육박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집을, 집이나 건물을 갖고 계신다면 이렇게 무모하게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주인장은 상당히 무모한 거죠. 지금 흑태가 진행이 돼서 백태까지 가고 있는데도 무방비 상태로 지금까지 왔습니다. 괜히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칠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요, 요 현장도 한번 지금 오늘 세척을 시작으로 끝나는 점까지 깨끗한 정보, 완벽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방수를 하실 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광고 영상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집을 갖고 계실 때 관리 차원에서 잘 관리를 하시라고 이쁘게 뭐 명의가 바뀌는 그 순간까지라도 이쁘게 잘 갖고 계시라고 많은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. 오늘도 나름 무덥지만 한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멋지게 만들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